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에스겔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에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놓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서서히 끓는 물의 냄비 속 개구리 증후군을 여러분들 많이 들어봐서 알 것입니다. 이는 프랑스 요리 중에 개구리 요리에서 나온 말인데요. 개구리가 좋아하는 십오 도의 냄비에 개구리를 넣고 점점 온도를 높여가면서 서서히 삶는 것인데요. 개구리는 처음에 좋아하는 온도니까 기분 좋게 수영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냄비를 나가려고 해도 그때는 이미 때가 늦은 상태라서 그렇게 삶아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증후군은 서서히 진행되는 환경 변화에 익숙해져 다가올 최악의 결말을 준비하지 못하는 현상을 지칭할 때 쓰이는 말인데요. 잘못된 습관, 반복되는 악습에 빠져서 서서히 죽어가다가 나중에 아차 했을 때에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망하게 됨을, 끝나게 됨을 가리킬 때 사용됩니다. 근데 이는 우리네 신앙에도 적용되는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데요. 특별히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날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에스겔에게 주의 말씀이 임한 적은 많았지만 오늘은 좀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이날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부터 침공을 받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공격으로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날을 기록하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기록하다라는 히브리어는 직역하면 날카로운 도구로 새기다라는 뜻인데요. 누구도 이제는 지울 수 없는 확실한 일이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은 바벨론에게 포위를 당하고 있어도 그 마음에는 선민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데 망하겠어? 그렇게 그들은 안일한 생각 속에서 전혀 변하지 않은 죄악된 삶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생각과는 달리 그날은 진짜로 왔습니다.
이 모습을 볼 때면 노아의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노아의 때에도 사람들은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오직 노아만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산 위에서 배를 만들면서 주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렸고요. 사람들은 그런 노아를 보면서 뭔 짓을 하는 거냐며 자기 뜻대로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음을 한탄할 정도로 세상에 죄악으로 가득했고 결국 그 날은 왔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의 때 이스라엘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살고 있다고는 하지만 내 마음대로 살 때에 노아의 때나 에스겔의 때나 주님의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도 온다는 것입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종종 사람들은 자신의 신앙에 후한 점수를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근데 그 삶을 들여다보면 이전 괜찮았던 때를 생각하면서 교만하고 때로는 안일하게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죄를 지어도 바로 벼락 맞아 죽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다고 여기면서 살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또 나를 용서해 주시는구나 라면서 안일하게 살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은 냄비 속에서 서서히 온도가 높아져 죽어가는 개구리와 같습니다. 서서히 죽어가면서도 죽는 날이 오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며 사는 삶. 이게 에스겔 때의 이스라엘이고 지금을 사는 우리네 삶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을 때까지 참으시지만 무작정 참으시지 않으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을 사랑이 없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한탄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 한량없는 사랑으로 참을 때까지 참으셨는데 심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네 죄가 얼마나 최악이라는 것입니까? 그 사랑과 인내를 넘어선 죄와 교만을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한탄하는데 이게 죄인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비유는 이전 십일 장에서 예루살렘에 남은 고관들이 자신들을 가마 속 고기라고 말했던 것과 이어지는 것인데요. 가마 속 고기가 뭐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신들은 좋은 고기여서 안전하게 가마 속에 남았다고 하는 교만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발언을 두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 사 절처럼 잘 삶되 뼈가 무르도록 삶아버릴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나 정도면 괜찮지라며 교만하고 안일하게 사는 자들을 결국 뼈가 무르도록 삶아버릴 거라고 심판하신다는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믿는 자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망하는 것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또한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삶과 신앙을 솔직하게 돌아보고 오랜 신앙 속에서 안일하게, 교만하게 지내오지 않았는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서서히 죽어가는 냄비 속의 개구리가 되지 않기를 바라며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나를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심판 속의 냄비에서 뛰쳐나올 수 있는 주가 보시기에 합당한 모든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 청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스스로의 신앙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혹시 안일하게, 교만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주 앞에서 겸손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